아, 이젠 게임도 하다 하다 지친다.
야, 뭐 할 거 없냐?
이미 다 해봤지 뭐. 어? 선배님! 뭐 재밌는 거 없을까요?
여기서 시간을 죽이고 있는 우리 후배들을 만나게 될 줄은 몰랐네요. 2014년 제가 하는 일 없이 무의미한 날들을 보내고 있다가 우연히 기사를 통해 농촌에 재능을 기부한다는 얘기를 듣고,
아, 저거다! 내 삶을 한번 바꿔볼 수 있는 작은 이벤트가 되겠다 싶어서 그 전에 경험해본 적이 있는 우리 선배님한테 전화를 했더니 많은 것을 설명해줬어요. 그림을 그리던 선배도 저와 똑같이 지루한 일상을 벗어나 농촌에 재능을 나눠주는 활동을 하고 난 이후로 나눔에 대한 즐거움과 소중함을 느끼고 더 열심히 살려는 마음을 갖게 됐대요. 그래서 그때 결심했어요. 앞으로 내 삶에 누군가가 나의 재능을 필요로 한다면 쓰레기를 줍거나 가나다를 가르치거나 말동무가 되어드리는 것 같은 사소한 일이라도 진심을 다해 내 재능을 나누어줘야 하겠다고.
아, 그런 일이 있었군요.
전혀 그렇겐 안 보이는데.
혹시 스마일 재능뱅크라고 들어봤어요?
참여가 힘든 농촌 재능 나눔의 어려운 점을 해결할 수 있어요. 재능을 나눔하려는 사람과 나눔을 받으려는 농촌 마을을 이어주는 역할을 하죠. 마을의 환경을 개선해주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어 풍요로운 농촌을 만들어가는데 한몫을 할 수 있어요. 대학생은 대학생 활동 지원 사업에 신청할 수 있고 그 외에 일반 단체와 수시 단체 활동 지원 사업도 있어요.
농촌재능나눔 혹은 스마일 재능뱅크를 검색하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우리 모두는 재능이 있으니까 망설이지 말고 검색해봐요.
역시 선배님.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
<laughs>